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MBN 한일톱텐쇼 95즈 박서진과 유다이가 한일 가왕들의 필살킥을 날리며 초호화 매력 잔치를 선사합니다. MBN 한일톱텐쇼는 2025 한일 가왕전에서 활약한 한일 국가대표 현역 가수들이 한일 양국의 명곡으로 차트의 정상을 차지하기 위해 무제한 명곡 전쟁을 펼치는 전 세계 유일무이한 한일 명곡 차트쇼입니다. 방송 직후 공식 채널에 업로드된 무대들의 조회수를 바탕으로 매주 1위에서 10위까지 차트가 공개됩니다. 오는 28일 화요일 방송될 한일 톱텐쇼 66회에서는 한일 현역들의 숨은 매력을 발굴하는 도전, 매력찾기 넘버원 특집이 펼쳐집니다. 특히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이 한국 대표 미녀 삼총사로 출격해 역대급 심장 어택 무대를 선보이며 한일 대표 가수들의 마음을 발칵 뒤집어 놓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일 톱텐쇼 95즈 박서진과 유다이가 자신만의 매력 어필 필살기를 뽐내며 매력 가왕에 도전합니다. 먼저 박서진은 스스로를 댄싱 머신이잖아요 라고 위풍당당하게 소개한 후 카멜레온처럼 시시각각 변하는 제 모습을 보여드리겠다라며 박영규의 카멜레온을 선곡해 매혹적인 카멜레온 앞발 댄스로 현장을 달굽니다. 박서진이 3개월 걸렸어요 라고 한 카멜레온 앞발 댄스는 어떤 파급력을 발휘할지 여심 사냥을 작심한 박서진의 무대가 호기심을 자아냅니다. 반면 유다이는 휘파람 세계대회 2관왕이라는 특이한 이력을 공개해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합니다. 유다이가 마치 악기처럼 환상의 이동을 보여주는 탈인간급 휘파람 연주로 황금 입술의 사나이임을 증명하는 것, 모두가 경이로움을 표한 진기명기에 가까운 유다이의 휘파람 연주에 관심이 쏠립니다. 그런가 하면 J-팝 천재 보컬 일본 가왕 유다이가 승리를 위해 무릎을 꿇어 현장의 열기를 수직 상승시킵니다. 황민호가 이 형을 꼭 꺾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라며 유다이에게 도전장을 투척하자 유다이가 이에 응하며 두 사람의 소원을 건 한판 대결이 펼쳐진 것. 유다이는 시작 전 립밤 수혈까지 마치며 필살기 무대를 준비하고 무대를 찢는 폭풍 성량으로 그 어떤 대결보다 결연함을 뽐냅니다. 과연 유다이가 이루고 싶은 소원은 대체 무엇인지 두 사람의 명승부에 궁금증이 치솟습니다. 내일 밤 펼쳐질 한일 톱텐쇼 본방사수와 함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